토토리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비토리TV 비토리입니다. 토토리 형님들, 앞으로는 항상 올라가는 영상들 외에도 저의 비트코인 관점과 시나리오를 업로드하려고 합니다. 대신 비트 시황 영상은 자막이 없을 예정인데요. 좀 더 알차고 깊은 내용을 다루기 위해서입니다. 최근 화두가 되고 있는 매크로 경제와 이슈부터 비트코인 차트의 기술적 분석을 진행할 계획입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앞으로 비토리티비를 어떻게 운영해 나갈지 저의 생각과 계획을 안내해 드리려고 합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앞서 말씀드린 대로 기존 컨셉을 유지하면서 비트 시황과 매크로 이슈를 다루는 영상도 올리려고 합니다. 기존의 컨셉은 뜨거운 감자와도 같은 핫 이슈를 다루거나 경쟁 영상이 없는 코인과 토큰의 영상을 다뤘었는데요. 그러다 보니 복귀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해당 업체로부터 사실 적시나 명예훼손 고소 및 경고로 인해 영상을 비공개로 전환하거나 삭제된 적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최근 영상을 보면 좀 더 유하게 영상을 풀어나갔는데요. 이렇게 코인의 안내나 소개에 대한 테마를 그대로 유지하면서 코인의 근본인 비트 시황을 본격적으로 영상으로 남기려고 합니다. 아시는 분들은 아실 수 있지만 비트 시황 영상만 올리는 채널이 따로 있긴 했었는데요. 따지고 보면 이를 통합하는 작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냥 단순히 비트 시황만 다루는 것이 아니라 매크로 이슈나 매크로 경제에 대해서도 다루려고 합니다. 최대한 쉽고 간단하게 설명을 진행하면서 토토리 형님들도 빠르게 이해할 수 있도록 해보려고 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도 간단하게 진행을 해보자면 이런 느낌입니다. 눈을 감고 그냥 편안하게 들어주세요. 최근 여러가지 빅 이벤트들이 참 많았는데요. 그 중에서도 올해 최대의 이벤트는 에프오엠씨의 금리 인상이었습니다. 어느 정도 비토리 기준에서 나스닥과 비트코인의 차트를 비교하며 특정 타이밍에서의 추세 반전 분기점들을 체크해 토리월드에 올렸었는데요. 기억하시는 분들은 기억하시겠지만 초입 부분과 중간 시나리오는 얼추 맞았습니다. 하지만 시나리오의 클라이막스 이후 결말 부분에서 완패한 것 같습니다. 나스닥은 어느 정도 제가 생각했던 흐름으로 움직여줬습니다만 비트코인과 decoupling으로 움직이는 불상사가 발생했습니다. decoupling이 발생해서 비트는 오히려 상승 추세를 유지했었는데요. 큰 하락이 이후에 발생한 후 현재는 bear flag 패턴이 나오면서 아슬아슬한 상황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현재 crypto 시장에는 몇 가지 FUD인지 알 수 없는 소문들이 돌아다니면서 개미들의 심리를 공포 상태까지 몰아넣고 있는데요. 첫 번째가 바이낸스 악재와 출금 쇄도 사태였습니다. 로이터 통신에 의하면 미국 검찰에서 바이낸스와 짱펑자오를 자금 세탁 명목으로 형사고발을 검토하고 있다는데요. 이게 FUD라는 소리가 있고 진짜라는 소문도 있습니다. 사실 문제는 이게 아니라 바이낸스 준비금이 부족하다는 소식인데요.
비트코인 기준으로 고객 예치금 기준 바이낸스에 남아있는 금액이 기존에 어필한 백일 퍼센트가 아니라 구십칠 퍼센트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해당 내용은 크립토퀀트 자료 기준에서 사실로 보인다고 하는데요. 이에 대한 창펑자오의 해명은 잔고가 빈 것이 아니라 다른 법정화폐를 담보로 고객들이 비트코인을 대출 받아간 것이라고 합니다. 사실 따지고 보면 준비금 그 자체에는 문제가 없는 것이죠. 두 번째는 공매도가 물려버린 테더입니다. 블룸버그 피셜로 테더의 몰락과 에프티엑스를 뛰어넘는 큰 재앙이 될 것이라는 이야기인데요. 세계 일 위 스테이블 코인인 테더가 또다시 재정 건전성 위기에 몰렸습니다. 블룸버그에 따르면 일부 헤지펀드가 테더의 가격 하락을 전제로 숏 베팅했다는 것인데요. 이는 조만간 암호화폐 시장의 혼란으로 인해 테더의 depegging이 빠르게 이뤄질 것이라 기대로 베팅한 것입니다. 테더가 몰락한다면 토토리 형님들도 아시다시피 재앙 그 자체인데요. 그렇게 되면 crypto의 빅 플레이가 멈춰버릴 수도 있습니다. 테더는 암호화폐 시장에서의 위험을 해결하기 위해 이천이십삼 년도까지 준비금 담보대출을 중단한다고 했습니다. 비트코인 차트도 잠깐 살펴보면 십육 점 육 케이를 두들기고 있는데요. 많은 사람들이 십 케이부터 십사 케이까지의 하락을 보고 있습니다. 만약 진짜로 도달하게 된다면 매수를 할 만한 자리라고 보고 있습니다. 비트에 대한 자세한 분석은 다음 영상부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진행을 해봤는데요. 이런 식으로 진행할까 합니다. 질문이나 피드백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항상 토토리들을 응원하는 남자 비토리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힘이 됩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비토리티비였습니다.